여러분, 지금 화면에는 이 주방 공간에 이 tone and manner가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우리가 공간에서 화이트 톤이라고 부르는 것들은 사실 그레이나 베이지 톤들이 섞여 있는 톤들입니다. 근데 이제 어떤 컬러들을 선택하고 어떤 자재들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tone and manner가 확확 바뀌어요. 이번에는 삼성전자의 제품들이 들어왔는데 가전의 컬러들까지 조금 최대한 맞춰봤습니다. 지금 키 큰 장에 들어가 있는 가구 마감재 컬러가 한솔 제품이고요. 포그 그레이라는 제품입니다. 약간 그레이 톤이 드는데 차가운 그레이가 아니에요. 얘는 웜 그레이예요. 우리가 사용하는 저 주백색이라 부르는 저 온도의 조명 색깔과 부딪혔을 때 되게 공간이 따뜻하게 보입니다. 저 뒤에 들어간 배면의 필름 같은 경우에는 영림의 PX451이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저 컬러 같은 경우도 똑같아요. 베이지 색깔 같은 좀 따뜻한 느낌이 많이 드는 이 마감이고요. 패턴 자체도 irregular하게 페인트를 하는 그 방식으로 되어 있는 필름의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질감도 있고 따뜻함도 느껴집니다. 이 아일랜드에 들어가 있는 이 마감재는 한솔의 새틴 베이지라는 제품이에요. 제가 왜 이걸 다 말씀드렸냐면은 이번에 가전을 좀 많이 고민했다 말씀드렸잖아요. 키 큰 장이 이렇게 사각형으로 딱 면에 꽂혀 있는데 이 제가 말씀드렸던 한솔의 이 포그 그레이 이 가구 마감재 컬러와 굉장히 찰떡인 냉장고가 있어요. 여기 바로 삼성의 비스포크 인피니티 라인인데요. 저 패널의 컬러가 Timeless Greigera고 하는 컬러인데요. 표면의 요철감이나 저 톤이 이 포그 그레이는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인피니티 라인 같은 경우에는 저 엣지에 약간 저 금색의 느낌과 밝은 베이지의 저 느낌이 약간 샴페인 골드의 느낌이 나기도 하고 너무 튀지도 않고 너무 죽지도 않는 그 적절한 밸런스를 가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삼성 비스포크 오븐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글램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예전으로 치면 이제 back paint glass의 느낌인데 포그 그레이랑 굉장히 컬러가 잘 맞아요. 저는 이 조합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했고, 이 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는 삼성 비스포크 냉온 정수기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색상이 오프 화이트예요. 이 오프 화이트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밝은 세라믹을 쓸 때 같이 조합을 하시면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보이지만 톤이 두 개 다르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도 제가 이번에 적용을 해보면서 마감재라고 하는 컬러를 쓸 때는 조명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뭘 비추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조명 컬러와 이 마감재가 붙었을 때 우리가 원하는 그 tone and manner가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잘 감안해서 이 공간 tone and manner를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